아멘. 애굽과 가나안 그리고 인근 지역의 기근들이 더 심해져 가죠. 그래서 13절을 보면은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해졌다. 애굽은 나일강을 기반으로 한 농업이 발달한 나라입니다. 경제 대국에 속합니다. 그러나 자연재해 앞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볼 수 있죠. 만약에 애굽에 요셉이 없었다면, 그리고 요셉의 하나님이 없었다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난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의 지식이 뛰어나고 과학과 문화가 발달하고 최첨단의 시대를 살아도 물을 풍족하게 만들 수도 없고 내리는 비를 멈출 수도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AI 시대를 말하고 최첨단의 시대를 말하고 IT 시대를 말하고 그 어느 시대보다 발달한 나라지만 우리 또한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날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그 하나에 한없이 무력해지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인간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시대의 지혜가 무엇일까요? 애굽의 기근의 지혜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과 능력이 나오지 않습니다. 영원한 대비책이 안 나오죠. 하나님이 풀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만물의 주관자고 통치자고 자연의 섭리자고 또 자연 속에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은 바로 뭐냐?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연 앞에서 겸손하고 이 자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사는 것이 우리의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늘 우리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나라와 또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 이것이 최선일 줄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기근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 이 시대 상황에 맞춰서 정책을 펼치죠. 우리나라도 또 각 지금 그 모든 세계들도 그 나라의 지금의 상황에 따라 정책을 펼칩니다. 코로나의 시국에서 어떻게 하느냐, 여러 말들도 있고 여러 계획들도 있고 여러 정책들이 있습니다. 경제, 사회, 문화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완벽할 수 없죠.
오늘 성경에 보면 요셉도 상황에 맞는 정책을 펼칩니다. 14절에 보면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갔다. 요셉이 곡식을 팔죠. 그간에 모았던 곡식, 창고에 들었던 곡식을 팔아서 돈으로 거두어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로에게 돌리죠. 그리고 또 곡식을 살 돈이 떨어지니까 가축을 팔고 가축을 받고 곡식을 내어줍니다. 16절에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이 또한 바로에게 돌리죠. 기근이 한두 해가 아니고 오래되다 보니까 이것도 해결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가축도 바로의 소유가 되니까 땅을 받고 곡식을 내어줍니다. 20절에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토지가 국유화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땅에 심을 씨앗, 종자를 주고 또 소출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는 토지법을 제정합니다. 24절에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라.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아라. 그 때와 시기에 맞춰서 정책을 펼칩니다. 오랫동안 기근에 시달린 백성들은 오로지 목숨 부지에만 관심이 있고 최대 관건은 살아남는 겁니다. 목숨을 유지하는 거죠. 예. 오늘날 시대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목숨이 왔다 갔다 위급한 상황이 아니고 위기의 상황은 아니지만 정말로 우리가 이거 하나 해결되면 모든 것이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수고하고 땀을 흘려도 하나님이 처음부터 나중까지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인생은 허탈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셉의 최고의 정책을 폈을지라도 허탈할 수밖에 없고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먹을 양식을 구했어도 그것이 영원한 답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을 추구하고 도덕적인 것을 추구하고 의를 추구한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선함이 절대 나올 수도 없고 우리가 아무리 뛰어난다 한들 연약함밖에 나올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 귀하게 여기시죠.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주셔서 사는 곳마다 행하는 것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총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정확한 방향인 겁니다.
우리 자연을 통하여서 업을 삼는 사람들, 농업이나 어업이나 모든 게 그렇죠. 기본적인 마음이 뭐냐? 신께 도움을 구합니다. 예. 어업을 종사하는 사람들, 이 신께 구하잖아요. 배 한 척을 띄우면서도 신께 구하고, 그 인간의 마음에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자연을 들어가서 볼수록 또 자연의 섭리 속에 깊이 들어갈수록 느끼는 게 뭐냐? 아, 인간은 연약하다. 이것이 우리의 힘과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다. 자연의 섭리가 있어야 되고 도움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그걸 신께 구하기도 하죠. 각자의 나름의 신께 구합니다. 그러나 가장 정확한 방향은 우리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정확한 길을 가고 있죠. 구원을 받은 백성으로 정확한 길을 가고 있는데 우리는 때로는 다른 것을 생각하고 세상의 풍족을 생각하고 세상이 영원할 것 같다는 그런 착각에 빠지고 삽니다. 중요한 것, 도움을 하나님께 구하되 정확한 방향, 늘 하나님을 향하는 방향, 늘 하나님을 향한 마음 속에서 우리의 풍성함이 유지가 되고 우리에게 은혜가 내리고 하나님의 지켜주시는 은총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으로 향하여는 그런 믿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늘 사시기를 바랍니다. 나침반의 바늘은 언제나 북을 향하죠. 어디에 가도 북쪽을 향합니다. 그러면서 방향이 어딘지를 알게 되죠. 우리의 마음, 우리의 영혼, 우리의 믿음의 방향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향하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누리고 지킴을 받고 보호를 받는 그런 삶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요셉의 정책들이 나오는데 이 정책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참 자비도 없고 인정도 없고 긍휼이 없는 것처럼 보여지죠. 너무 지나친 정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고 먹을 것이 없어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백성들의 등골을 빼먹는 것이 아니냐. 다 거둬들여서 바로에게 바치면 이 백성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한번 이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만약에 비축해 놓은, 나라에서의 비축해 놓은 그런 곡물이 없고 먹을거리가 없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 그리고 만약에 비축해 놓은 그 모든 것을 무상으로 나누어지고 무상으로 제공해 줬으면 어떻게 됐을까? 아니면 헐값에 그냥 다 나눠졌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렇다면 그것을 받은, 그 혜택을 받은 사람들이 진정한 해결책을 찾을까요?
어렵고 어려울수록 더 요구하겠죠. 이게 인간의 어떤 모습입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게으르고 훨씬 더 악한 측면이 있습니다. 망각하고 잊어버리죠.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구원을 얼마 전까지라도 경험을 했는데 고난이 찾아오고 힘듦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남들의 얘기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죠. 만약에 모든 것을 다 풍족하게 넘치게 나눠주고 너희들이 살다 했을 때 그것이 선이 일어나고 뭔가 해결이 되면 좋은데 그걸로 해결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고난은 사람의 경각심을 세우고 새로운 길을 찾게 하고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리고 인간의 연약함을 배우면서 성장하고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요셉은 그래서 그에 맞게 그에 따라서 그 정책을 수립을 하고 그 정책을 펼쳐서 백성을 구원하기도 하고 나라를 튼튼하게 세우는 겁니다. 우리가 무상복지, 보편적 복지 뭐 다 주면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하죠. 우리나라 참 좋은 나라고 풍족한 나라고 이 독감을 걱정하는데 독감을 다 맞춰줘야 된다라는 그런 정책도 펼치고 영암군도 웬만하면 다 무상으로 해주고 좋기는 좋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 그 혜택을 받을 때 그 중요한 그 중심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것이 감사가 돼야 되죠. 고마움이 돼야 되죠. 성실이 돼야 되는데 대부분 그러지 못합니다. 혜택을 받을수록 더 혜택을 주라. 더 뭔가를 더 주라. 그리고 자신의 뜻이 굽혀지지 않으면, 잘 펼쳐지지 않으면 그것을 가지고 힘을 만들고 권력을 또 따로 만들어서 어떤 정책의 방향을 흐트러 놓고 더 나은 세상을 꿈꾸지 못하죠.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인데 요셉은 상황에 맞춰서 그것들을 다 해나가는데 이것이 너무 극악무도할 정도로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건들 수 있고 그들이 해결해 나갈 수 있고 그 백성과 국민들 그 주변 나라들이 또 다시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그 정도 선에서 정책을 펼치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지혜롭게 흉년의 마지막 때는 해엔 어떤 정책을 펼치냐? 씨앗과 종자를 줍니다. 이미 알고 있었죠. 다 이 기근이 언제 끝날 것인가. 하나님의 선견자로서 그 일을 예비할 수 있도록 씨앗과 종자를 주어서 살게 하죠. 그러면서 어떻게 얘기하냐? 24절에 보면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아라 하면서 기근이 끝나갈 무렵에 그 종자와 씨앗을 나눠주고 경작을 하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해요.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라.
무조건 줬으면 좋겠지만 그것이 아니죠. 근데 사람이 뭔가 이렇게 혜택을 보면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면 좋죠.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분명하게 5분의 1을 받게 되는데 이 구절 말씀 24절을 보면 요셉의 경제 정책은 너무나 너그러운 정책입니다. 백성을 살리게 하는 정책이죠. 왜냐하면 당시 시대에 이 토지에서 그 세를 받는 것이 5분의 1 이하일 정도면은 거의 없는 세금입니다. 보통 애굽도 비롯하고 그 주변 나라들도 수확의 3분의 1 정도 아니면 절반 정도를 세금으로 부과했던 겁니다. 근데 요셉은 그 5분의 1, 추수의 5분의 1을 상납하게 하죠. 그러면서 주는 말이 있죠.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 삼고 너희의 가족과 어린아이 양식으로 삼아라. 너희들이 받은 것을 가지고 잘 경영하고 잘 농사도 짓고 수고도 하고 땀도 흘리고 애를 써서 너희의 가게를, 너희의 경영을, 너희의 어떤 가정을, 너희의 모든 것을 이루어가라 하면서 선을 베풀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25절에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이 말은 뭐냐면 그의 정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인정하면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볼 때, 아, 이것은 어떤 요셉의 어떤 잘못된 그런 판단이 아니었을까, 미스가 아니었을까 아니라 선입니다. 선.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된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볼 때 몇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좀 봐야 되는데, 첫째는 뭐냐? 아무리 경제 대국, 힘 있는 대국, 대제국 애굽도 자연의 섭리 앞에 다 무너지고 나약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하여서 미리 대비하게 하지 않았다면 이 제국 또한 무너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날마다 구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놓이게 된다는 것에 감사하고 늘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요셉이 지혜롭게 애굽을 구원하죠. 자, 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죠. 하나님의 지혜뿐만 아니라 인간사의 지혜도 필요합니다. 지혜가 없으면 망해요.
요셉의 지혜가 없었다면, 요셉이 단순히 꿈만 꾸고는 그냥 허망한 꿈만 꾸는 것으로 끝났으면 희망이 없어요. 그러나 그에게 지혜가 있었죠. 지혜를 통하여서 정책을 펼치죠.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어떤 기막힌 정책 이런 것을 펼치지 않더라도 삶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지혜의 근원이 누구예요? 우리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지혜를 받고, 그리고 우리는 때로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지 못하고 이렇게 학교 많이 다니지 못했지만 노인에게도 지혜를 배울 줄 알아야 됩니다. 노인에게는 반드시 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배우는 자가 돼야 돼요. 듣는 자가 돼야 돼요. 예. 목회자가 훨씬 더 어리잖아요. 그래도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랬을 때 깨달아요. 얻게 돼요. 열려요. 그리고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늘 찾고, 그래서 늘 겸손함으로 배우고 깨달아서 내 삶에 반영하고 그것을 통하여서 새로운 길을 가게 되는, 위기의 때에 고난의 때에 지혜를 얻어서 새로운 길을 걷게 되는 그런 은혜가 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지혜가 있고 우리는 그것을 얻고 누려서 하나님의 백성의 당당함으로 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